여러분, 박성광 채널 오늘은요 광복이와 함께 잠깐만 옷을 좀 입혀야겠다. 광복아 일로 와봐. 광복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옷 입자. 일로 와. 옷 입는 거 왜 이렇게 싫어해? 일로 와. 일로 와. 쏙 쏙 맞다. 팔을 빼시고요, 광복씨. 이쪽도 팔을 좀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세요. 응? 잘했었어. 짜스. 광복아. 자, 오케이. 자, 광복이와 오늘은 간식 16강 대전을 할 겁니다. 광복이가 어떤 간식을 좋아하는지 오늘 취향을 확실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강아지 있으신 분들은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광복이 일로 와. 광복이 일로 와. 네, 오늘도 말을 잘 안 듣습니다. 광복이, 광복이, 광복아. 잠시 좀 얘기 좀 대화 좀 나누고, 잠시 좀 얘기 좀 대화 좀 나누고, 네, 둘만의 대화를 나누고 오겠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봐. 왜 거기 있어? 어? 일로 와봐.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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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그치, 간식. 광복아. 그치, 간식. 광복아. 광복이 간식 있네. 간식, 일로 와. 광복이 좋아하는 거. 광복이 좋아하는 거. 광복이. 그렇지. 일로 와. 자, 먼저 큐브, 오리 큐브와 연어 큐브 한번 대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광복이가 큐브를 참 좋아하거든요. 와, 광복이, 우와. 자, 맡았어? 지금 예, 난리 났습니다 지금. 네, 광복이 일로 와. 광복이 일로 와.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말을 또 엄청 잘 들어요 이거 했을 때. 자, 갑니다. 뭐가 연어 큐브야? 오.
이게 오리, 오리, 연어, 아니 오리, 연어. 자, 갑니다. 여기 오리 기다려. 일로 와. 광복이 일로 와. 일로 와. 기다려, 기다려. 광복이 일로 와. 그렇지. 광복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광복이 일로 와. 그렇지, 광복이. 그렇지. 광복이 기다려. 광복이. 그렇지, 광복이. 그렇지. 광복이 기다려. 광복이 먹어. 자, 뭐 먹을까요? 자, 먹어. 오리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안 돼! 안 돼! 하나밖에 못 먹어. 자, 하나밖에 못 먹습니다. 광복씨 하나밖에 못 먹어요. 하나 설득 잘 하셔야 돼요. 자, 오리가 8강에 진출합니다. 자, 다음은요. 432. 432 대결입니다. 432. 432. 아, 광복이 신났네. 자, 432. 광복이가 좋아하는, 자, 오리 432. 그리고 치킨 고구마 432입니다. 오리 432, 치킨 고구마 432. 냄새 맡아. 됐어. 자, 오늘은 밥 대신 이걸로. 그렇지. 오리 432, 치킨 고구마 432 갑니다. 자, 광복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광복이 먹어. 먹어. 왼쪽에 있는 것만 먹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럼 뭐 아직도 결과를 지켜보겠습니다. 자, 됐고요. 다음은 오리 스테이크, 오리 샌드위치, 오리 스테이크. 오리 샌드위치, 그리고 오리 스테이크. 자, 오리 스테이크와 오리 샌드위치입니다. 광복이의 지금 오리 스테이크, 오리 샌드위치. 자, 광복이 먹어! 먹어!
먹어. 왼쪽 붙여 먹는다니까. 오리 스테이크 승리입니다. 광복이는 왼손잡이인가? 자, 다음은요. 치킨 비스켓, 치킨 덤벨. 치킨 비스켓하고 치킨 덤벨. 자, 치킨 비스켓, 치킨 덤벨. 자, 8강 올라갈 거는 무엇인가요? 자, 광복이 먹어. 자, 광복이 먹어. 안 먹어? 하나 먹는다 저거. 하나 먹는다 이거. 먹는다 이거. 이거 하나 먹어. 치킨 비스켓. 냄새 맡아봐. 좋지? 좋지? 먹어. 먹어. 안 먹어? 둘 다 탈락! 아, 탈락입니다. 최초로 안 먹었어요, 간식을. 애도 입이 짧아가지고요. 둘 다 탈락. 블루베리, 딸기, 청사과. 과일로 넘어갑니다, 이제. 과일. 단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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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다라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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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쿠키와 스틱의 대결입니다. 아, 이거 궁금해집니다. 자, 이제 맞춰지지. 치즈 스틱, 치즈 쿠키. 광복이의 결정은, 자, 8강에 올라갈 간식은 무엇인가요? 광복이 먹어. 먹어. 왼쪽 붙여 먹는다니까. 아, 왼쪽 보고 먹네 계속. 왼쪽에 있는 것만 먹는 거 아니야? 왼손잡인가? 먹어. 우와, 드디어 이번에는 오른쪽 처음으로 쿠키를 먹었습니다. 아, 쿠키 스타일이구나, 광복이가. 자, 됐고요. 닭고기 치즈와 그냥 치즈 대결. 광복이 일로와. 광복이 일로와. 어이구. 자, 광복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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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지? 이 양반이 오늘 왜 이렇게 뭘 주지 하고. 신기해? 걱정돼? 아니야. 먹어. 많고. 일로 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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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먹어요. 먹어도 돼. 응? 먹어. 응, 먹어. 뭐 먹을 거야? 응. 응. 우와, 치즈 먹었어요. 와우. 치즈를 선택했습니다. 오, 대박. 연어 치즈와 생선 치즈입니다. 자, 갑니다. 연어 치즈, 생선 치즈 갑니다. 둔둔둔둔둔둔둔둔. 뭐 일로 와. 먹어. 일로 와. 먹어. 일로 와, 먹어요. 뭐 먹어. 아이고, 잘 먹었네. 생선 치즈 올라갔습니다. 자, 그다음에.